안녕하세요. 종목 분석하는 김빅토리 시나리오입니다. 해당 종목을 분석하여 앞으로 그 종목의 주가 전망을 시나리오 매매를 통해 시장에서 예측 가능한 적중 확률을 높이고자 분석하는 이유입니다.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위메이드 종목입니다. 요즘 시장에 핫한 위메이드, 위메이드는 자체 블록체인 플랫폼 위믹스 삼 점 공의 mainnet을 다음 달 오픈하겠다는 소식에 요즘 위메이드 관련주 종목들이 주가 급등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특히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는 위믹스를 삼 점 공을 전세계 일 등 mainnet으로 비트코인, 이더리움을 이길 수 있다란 포부를 최근 간담회에서 소신 발언했습니다. 하여튼 요즘 시장 핫한 위메이드는 종목 분석 체크리스트 백 점 만점에 몇 점인지, 시장의 인기 섹터, 재무구조, 발전성, 거래량, 수급, 세력주, 공매도, 실시간 조회, 차트 N자, 우상향, 수익들이 결집되는지, 악재공시 등등 각 항목별 각각 십 점 만점에 몇 점인지 점수를 매겨 총 합산하여 사진 캡처 설명대로 최고 브이아이피 종목, 최고 종목, 우수 종목, 괜찮은 종목, 또 조심해서 접근할 종목, 주의 종목 등등 이 종목 총점 점수 결과에 따라 아, 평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. 이 분석 기법은 아, 제가 김빅토리 주식 종목 분석 이천십구 년부터 대한민국 처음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, 제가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에서 종목 분석하는 것으로 요즘 저 종목 분석 유튜브와 네이버 카페에서도 이 종목 분석 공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이 종목 분석 공법을 참조해서 어느 종목 투자 시 참조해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 카페 김빅토리 주식타짜 검색하시면 요약 정리를 자세한 자료 분석을 올려두었습니다. 참조하실 분들은 이 카페에 방문하셔서 공부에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종목 분석은 기존 유튜브 종목 분석 해왔던 시스템이랑 틀려서 자료 분석과 공부자료 준비 단계가 많아서 핵심 내용을 정리하여 유튜브 동영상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. 이번 주말 동안 종목 분석 작업하여 완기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예고편이고요. 본편 완기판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